주님, 새로운 아침의 빛이 제 창가에 머뭅니다. 밤새 무거웠던 몸을 일으켜 거울 앞에 서서 물 묻은 얼굴을 가만히 들여다봅니다. 거울 속의 저는 때로는 초라해 보이고 때로는 지난 세월의 흔적이 버겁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 가족을 건사하고 세상 속에서 제 몫을 해내기 위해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정작 저 자신에게는 따뜻한 눈길 한번 제대로 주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주님, 당신께서는 오늘 아침 주눅 들어있는 제 마음을 향해 이렇게 속삭이십니다. 너는 내 눈에 값지고 소중하며 내가 너를 사랑한다. 주님, 이 말씀이 제 메마른 마음밭에 단비처럼 스며들게 하소서. 당신이 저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기억하게 하소서. 제가 저 자신에게 먼저 오늘도 참 수고가 많다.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. 라고 다정하게 말해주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. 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시는 주님, 당신의 사랑을 믿고 오늘 하루도 당당하고 기쁘게 시작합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